준비가 된 것으로 생각하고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공익인권법재단 공감과 이제 장애인 활동 지원 법률 개정 티에프를 함께했던 강은희 변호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저희가 사실은 지난 회기 때도 발의하고 이제 매번 좀 오래 기다리고 발의하고 있고 통과가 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는 이제 장애인 활동법 개정안 이 김남희 의원님께서 발의해 주셔서 그 발의를 환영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어, 법안 내용이 인건비와 운영비 부-, 구분 지급으로 노동자 권리를 보장하고 국가 책임을 강화하고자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한 공공성을 가지고 있는 법안인데요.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법안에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고자 이, 어, 기자회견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그럼 처음으로 저희 여는 말을 신경숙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 위원장님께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활동지원사 노조위원장 신경숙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존경하는 기자 여러분, 그리고 함께 자리해주신 공익인권법재단 공감과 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매우 중요한 진전을 만들어낸 장애인 활동지원 수가의 인건비와 운영비 구분 지급 법안 발의를 진심으로 환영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법안 발의, 우리의 목소리가 만든 변화입니다. 수많은 활동지원사 동지들은 그동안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장애인 당사자의 삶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현장 수가 구조는 우리의 정당한 노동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정부는 인건비와 운영비 구분 없이 지급하는 방법을, 방법으로 책임을 회피합니다. 우리는 정당한 임금이 보장되지 못했고 서비스의 질 또한 흔들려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김남희 의원 등이 대표 발의한 이 법안은 단순한 제도 개선을 넘어섭니다. 활동 지원사의 노동 존중을 위한 첫걸음이며 장애인 당사자가 더 안정적으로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를 보장하는 토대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에 발의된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일부 개정안은 현장의 오랜 요구를 담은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법률적 기반이 마련됨으로써 더 투명하고 안정적인 제도가 구축될 것이며 이는 장애인과 활동 지원사 모두에게 희망이 될 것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법안 발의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 법안이 국회에서 조조, 조속히 통과되어 현장에 안착할 때까지 우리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인건비와 운영비가 명확하게 분리되어 활동 지원사의 임금이 투명하게 보장되고 서비스 기관은 안정적인 운영을 통해 더 나은 자, 지원 환경을 구축할 수 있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는 곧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의 공공성과 책임성을 강화하는 길입니다.
우리 노조는 이번 개정안 발의를 뜨겁게 환영하며 국회와 정부가 흔들림 없이 조속히 통과시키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관심과 연대에 감사드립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인건비와 운영비 구분 지급으로 노동자 권리 보장하고 국가 책임 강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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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신속히 통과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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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애인 활동 지원법률 개정 티에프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선민 변호사라고 합니다. 아, 저는 이번에 발의된 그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의 개정 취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로는 이 활동 지원사와 기관 간의 불필요한 갈등을 줄여서 장애인에게 발생하는 피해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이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의, 에, 서비스는 장애인의 가장 기본적인 일상을 지탱하는 사회 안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며 서로 협력해야 할 활동 지원사와 이 활동 지원 기관이 지금 현장에서는 급여를 둘러싼 갈등으로 그 관계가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이 인건비와 운영비를 구분해서 이러한 불필요한 갈등을 해소하는 것은 이 사업의 본래 취지대로 이 장애인에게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로는 이 장애인 활동 지원이 대인 서비스이며 이 활동 지원사의 처우가 곧 서비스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이 장애인 활동 지원은 기계가 아닌 사람이 제공하는 대인 서비스입니다. 이 노동자의 처우가 열악한데 서비스의 질이 높을 수는 없습니다. 현행 장애인 활동 지원법은 이 활동 지원사의 의무나 처벌 조항은 무겁게 담고 있지만 정작 이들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하는 내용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적정 인건비 기준을 법에 명시해서 이 헌신하는 이제 활동 지원 노동자들의 처우를 개선하고 이를 통해 서비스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명확한 법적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 권고에 그치고 있는 이 인건비 규정에 대해서 법적인 근거 마련함으로써 이 활동 지원 서비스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명확히 하기 위함입니다. 이 국가가 지급하는 비용이 이 활동 지원사들에게 제대로 지급되고 있는지 아무도 책임지지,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현행법에는 급여 비용의 목적 외 사용에 대한 규제 조항이 전혀 없습니다. 이 보건복지부는 이 사업 지침 등을 통해서 수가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인건비로 지급하라고 하지만, 아, 이것은 의무가 아닌 권고사항일 뿐입니다. 아, 정부는 이처럼 사실상 책임을 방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일부 기관들은 불필요하게 사무실을 늘리고, 아, 과도하게 행정 인력을 채용하는 등 공적 재원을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사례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정당하게 받아야 할 임금마저 떼인 채 현장에서 땀 흘리는 활동지원사들의 박탈감, 이 복잡한 임금 체계와 약한 처벌을 악용한 임금 체불이 현장에 만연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법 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활동 지원사의 처우 개선은 단순한 노동자의 권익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곧 장애인의 생존권과 직결된 문제고 국가가 마땅히 책임져야 할 책무입니다. 정부와 국회는 더 이상 현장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고 이 개정안을 원안대로 통과시켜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민주노총 서울본부 수석부본부장 김혜정입니다. 돌봄노동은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첫 번째 노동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사는 누구보다 중요한 돌봄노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옷을 갈아입는 일에서부터 식사와 이동, 학업과 노동, 그리고 병원 진료, 사회 참여까지 장애인의 하루와 삶 전체를 곁에서 함께 지탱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손과 발이 되고 눈과 귀가 되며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가능하게 만든 사람들이 바로 활동 지원사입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돌봄 노동은 여전히 최저임금에 묶여있고 초단시간 노동자로 쪼개지며 휴일과 야간 수당조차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활동 지원 기관의 이익 추구 운영과 정부의 책임 방기입니다. 인건비와 운영비를 구분하지 않고 지급한 탓에 지원사의 임금이 높아 보이고 기관은 최소 기준만 맞추려 하며 처우 개선은 늘 뒷전으로 밀려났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문제는 노동자의 권리 문제를 넘어 곧바로 장애인의 삶의 질로 이어집니다. 지원사에 안정적으로 일하지 못하면 결국 장애인 당사자의 일상도 무너질 것입니다. 생활을 함께하는 지원사가 자주 바뀌고 시간마저 줄어든다면 장애인의 자립은 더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속히 국가가 직접 책임지고 적정 인건비 기준을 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건비와 운영비를 구분하여 지급함으로써 활동 지원 기관은 본연의 서비스 지원에 집중하고 지원사들은 정당한 권리를 보장받아야 합니다. 지원사의 노동권 보장이 곧 장애인의 권리 보장과 직결됩니다. 정부가 책임을 회피하고 기관에 떠넘기는 방식으로는 결코 양질의 복지 서비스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필수 노동자이며 고공, 고강도 돌봄 노동을 하는 활동 지원사에게 적정 임금을 보장하고 장애인에게는 양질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라는 이 요구는 너무나도 당연한 요구입니다. 국회와 정부는 더 이상 책임을 미루지 말고 즉각 법 개정을 통과시켜야 합니다. 그것이 국가의 책무이며 우리 사회가 인간의 존엄과 권리를 지켜내는 길입니다. 그 길에 민주노총 서울본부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전국요양보호사협회 회장 정찬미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법 개정 티에프의 법안 발의를 진심으로 환영하며 현장의 돌봄 노동자를 대표해 굳건한 지지의 뜻을 전합니다. 저희 요양보호사들은 장애인 활동지원사 동지들의 요구가 결코 남의 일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장기 요양과 장애인 활동 지원 영역은 달라도 현실은 닮아 있습니다. 수가가 한 덩어리로 내려오면 인건비는 늘 가변 비용이 되고 노동자의 몫은 불안정해집니다. 그 결과는 명확합니다. 최저 기준에 묶인 임금, 야간 휴일, 가산의 축소, 초단시간 쪼개기, 이동과 대기시간의 무임노동, 그리고 끝없는 소진입니다. 이렇게 무너진 조건 위에서 양질의 서비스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오늘 발의된 개정안의 핵심, 인건비와 운영비의 구분 지급, 그리고 적정 인건비 기준의 국가 책무는 현장을 바꾸는 최소한의 안정장치입니다. 저희는 다음 세 가지를 이유로 강력히 지지합니다. 첫째, 권리의 명확화. 인건비는 노동자에게, 운영비는 기관에 분리가 되어야 법이 현장을 지킵니다. 임금 항목과 가산 지급 기준이 투명해지면 노임 단가가 커 보이는 착시도 사라지고 임금 깎기 편법도 차단됩니다. 품질의 선순환, 적정 임금과 안정적 고용이 보장돼야 숙련이 쌓이고 숙련이 쌓여야 서비스의 연속성과 안전이 확보됩니다. 노동 조건이 곧 서비스 질입니다. 책임의 바로 세움. 그간 정부는 총액수가 기관 근기법 뒤에 숨어 책임을 회피해왔습니다. 구분 지급은 국가의 책임의 자리로 돌아오는 출발입니다. 제도 설계가 바뀌어야 현장이 바뀝니다. 우리는 현장에서 이런 장면을 수도 없이 봅니다. 일요일에도 평일임금, 야간 휴일 가산의 축소, 근기법 최저선만 맞춘 임금표, 이용자의 필요가 기관의 비용 논리 앞에서 꺾이는 일들, 이대로는 돌봄의 공공성도 이용자의 권리도 노동자의 존엄성도 지킬 수 없습니다. 전국요양보호사협회는 다음을 국회와 정부에 요구합니다. 인건비, 운영비 분리지급의 조속한 입법, 시행 시기와 세부 기준을 명확히 하여 현장 혼선을 막을 것, 적정 인건비 기준의 법정화, 경력, 숙력, 가산, 이동 대기 보정까지 포함한 표준 임금 체계를 제시할 것, 감독과 투명성 강화, 분리청구, 분리지급의 이행 감사를 정례화하고 위반 시 실효적 제재를 할 것, 기본계획의 노동조건, 서비스 질, 연동지표 반영, 품질평가와 수가 설계의 노동지표를 연동하여 선순환을 만들 것, 상병수당, 유급병가 등 안전망 연계, 필수 돌봄 인력에게 아프면 쉬는 권리를 제도적으로 보장할 것, 돌봄은 비용이 아니라 국가가 책임져야 할 사회적 인프라입니다. 인건비를 제자리로, 책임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일, 여기서부터 돌봄의 신뢰가 회복됩니다. 국회는 이번 회기에 반드시 통과시켜 주십시오. 현장은 더 이상 기다릴 여력이 없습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사 동지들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본석님께서 언어장애가 있으셔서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강북구 번동에 사는 육십육 세 구본석입니다. 어려서 소아마비를 앓고 난 후 뇌성마비 장애인으로 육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때는 우리 세대가 모두 어려운 시절이었지만 장애를 가진 우리에게는 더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그때는 교육의 기회도 없었으며 집안에 장애인이 있으면 숨기고 밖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시설로 보내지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에겐 내 자신이 늘 미안한 존재였습니다. 우리 동네에 복지관이 생긴 것은 삼십 년 전입니다. 그 작은 복지관이 숨을 쉬게 했습니다. 복지관에서 사람들도 만나고 점심도 먹고 이발도 하고 목욕도 하면서 프로그램 참석도 했습니다. 사람들과 만나서 배우고 웃고 사람 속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칠 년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이 시작되면서 활동지원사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불편한 내 모습과 우리 집을 낯선 사람에게 보인다는 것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나 그 후 제 삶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껏 나다니는 게 동네 교회, 복지관 정도였는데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동네 밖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식당에 가고 마트를 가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발이 생겼습니다. 나이든 어머님의 보살핌에서 활동지원사 선생님의 도움으로 옮겨가면서 어머님의 수고로움도 덜어져서 제 마음도 편안하니 좋았습니다. 늦게나마 효도를 한다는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활동지원사 선생님들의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돌봄은 보살피는 사람의 몸을 이용하여 살아갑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잘 다치고 아프고 합니다. 임금은 최저임금 수준이며 아파도 쉬는 것이 눈치를 보는 현실입니다. 나에게는 손과 발이 되어주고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활동지원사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러나 선생님에게는 든든한 지원사가 없습니다. 선생님의 지원사는 다름 아닌 일한 만큼 보수를 받는 임금 체계와 노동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구조가 바로 선생님들의 지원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선생님과 오래 같이 있고 싶습니다. 돌봄 노동이 힘들어서 또는 제대로 된 임금을 못 받는다고 하면 조금 더 나은 일자리, 조금 더 높은 임금을 따라서 떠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우리를 돌보는 노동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힘든 만큼 따라주는 임금과 사회적 인식 변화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정부에서는 선생님들에게 과도한 봉사를 요구하거나 활동지원사의 일자리 창출이 생색내기용이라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제대로 된 인식과 임금이 지원사 선생님들과 우리에게도 꼭 필요합니다. 저는 활동지원사 선생님들이 안전한 노동환경과 선생님들의 권리가 보장되는 그날까지 지켜보며 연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포에서 장애인 활동 지원사로 일하고 있는 이준기라고 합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저는 어제 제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이용자인 발달장애인 당사자분과 함께 한국 피플퍼스트 대회에 참여해서 킨텍스에서 춤을 추고 왔습니다. 선샤인 아놀드 훌라라는 팀의 공연이었는데요. 저희가 공연 무대에 올라서 춤을 출 때 그 피플퍼스트 대회에 참여한 발달장애인 분들이 무대 앞까지 나와서 다 같이 춤을 추는 모습이 되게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장애인 활동지원사로서 제 이용자분과 함께 마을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게 아주 즐겁고 지키고 싶은 일상입니다. 어, 저는 이 자리에 그 일상을 지키고 싶어서 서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본격적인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사 인건비와 장애인 활동지원 기관 운영비를 분리하여 지급하는 것에 대한 법안이 발의된 것을 환영하며 동시에 정부가 지금까지 보여온 무책임한 태도에 대해 강력히 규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활동지원급여는 인건비와 운영비가 뒤섞인 채 기관으로 일괄 지급되고 있습니다. 이 제도적 허점을 악용하여 다수의 기관이 응당 활동지원사에게 지급되어야 할 수당을 중간에서 편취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지켰으니 자신들은 잘못한 점이 없다고 강변하면서 말이죠. 정부는 이런 구조적 문제를 알면서도 사실상 방조해왔고 현재 그 피해는 고스란히 장애인과 활동지원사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일하는 기관에서 일요일 근무에 대한 가산수당, 즉 휴일 근로수당을 지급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분명히 제일요일 근무에 대해 평일 임금의 일 점 오 배를 기관에 지급하고 있지만 기관은 활동지원사들에게 평일과 똑같은 임금만 지급하고 나머지는 자기들 주머니에 챙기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장애는 공휴일이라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장애인이 공휴일에 밥을 먹지 않다, 않아도 된다거나 씻지 않아도 된다거나 사회활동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공휴일에도 장애인에겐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가 필요하며 여기엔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장애인이 공휴일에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할 때 평일 급여의 백오십 퍼센트가 차감되게 함으로써 장애인이 공휴일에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에 대해 사실상의 할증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이용자의 입장에서 평소와 같은 서비스를 이용했을 뿐인데 공휴일이라고 더 많은 급여를 사용해야 한다는 건 그 자체로 억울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장애인 이용자들이 일요일에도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유가 뭘까요? 평일보다 일 점 오 배 비싼 금액을 바우처로 지불하면서도 어쩔 수 없다고 받아들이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신이 초과 지출한 활동지원 급여가 일요일에도 쉬지 않고 일한 활동지원사들의 임금으로 사용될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돈이 현장에서 일하는 활동지원사에게 가지 않고 공휴일엔 문조차 열지 않는 활동지원 기관의 배만 불리고 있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 아닙니까? 일요일 활동지원급여를 가로채는 활동지원기관의 행태는 장애인과 활동지원사 모두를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이번에 발의된 개정안은 이러한 불합리를 바로잡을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운영비는 운영비대로, 인건비는 인건비대로 구분해 지급한다는 원칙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이 원칙이 제도에 명확히 담겨야만 활동지원 서비스, 활동지원사는 정당한 대가를 받고 장애인은 자신이 낸 비용이 올바르게 쓰인다는 신뢰 속에서 서비스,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활동지원사와 활동지원기관이 더 이상 하나의 작은 파일을 두고 더 큰 조각을 차지하기 위해 불필요한 싸움을 지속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부는 이제라도 회-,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이번 법 개정이 조속히 통과되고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저는 활동지원사로서 그리고 현행 제도의 피해자 중 한 사람으로서 이번에 발의된 법안을 강력히 지지하며 해당 법안의 신속한 국회 통과와 시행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전국 활동지원사 노동조합 김영이 투쟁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투쟁! 장애인 활동지원사는 이천칠 년 시작할 때 시급이 육천 원이었습니다. 지금 얼마인지 아십니까? 만 원입니다. 만 삼십 원, 삼십 원이 더 붙어 있는데요. 십구 년 동안 사천삼십 원 올랐습니다. 매년 시급은 올랐는데 어떻게 사천삼십 원밖에 못 올랐을까요? 그렇게 올리기도 정말 어려웠을 텐데 머리를 짜고 또 짜고 그 어려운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사실 공식적인 시급은 만 육천육백이십 원이지만 우리가 받는 시급은 이것입니다. 요즘은 전부터 주휴수당, 연차수당을 넣고 한 만 천 원, 만 이천 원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받고 있습니다. 돈이 모자라서 이것밖에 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기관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수당을 조금만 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공휴일에 일을 못하게 하거나 타기관 이용을 종용하기도 각서를 받는 등 조금만 일만 이-, 있으면 바로 사직서를 쓰게 하고 퇴직금을 안 주려고 합니다. 아예 수당도 주지 않으려고 하는 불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렵다 어렵던 기간 이, 삼 년 후면 기관을 자꾸자꾸 확장해 갑니다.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왜 기관의 배만 불리는 걸까요? 활동지원사의 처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나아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인건비와 운영비 분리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불평등은 고스란히 장애인 이용자에게 돌아갑니다. 이용자는 활동지원사를 구할 수가 없어서 애를 태우고요. 활동지원사는 알바비밖에 안 되는 일자리를 그만둘 수밖에 없습니다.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그러한 이유로 일을 그만두는 걸 볼 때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다 보니 장애인 이용자는 제대로 된 양질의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에 이번 김남희 의원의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환영합니다. 국회에서 꼭 통과되기를 바랍니다. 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운영비, 인건비 구분 지급하여 국가 책임 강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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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하라. 투쟁!
인건비, 운영비 분리지급 법안 통과로 활동지원 사업의 투명성을 높이고 장애인에게 양질의 복지 서비스를 보장하라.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은 시행 초기부터 저임금과 불안정한 일자리에 내몰린 활동 지원사의 노동 조건이 문제로 지적되어 왔다. 이러한 불안정한 노동 조건은 인력 수급의 불안정으로 이어지고 장애인의 안정적인 서비스 이용에도 심각한 차질을 빚어왔다.
현장에서는 매년 수가 현실화를 요구했으나 번번이 가로막혔다. 활동지원 수가가 기관 운영비와 활동지원사 인건비로 구분되지 않고 총액으로 지급되면서 인건비가 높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더 큰 문제는 정부가 수가를 인상해도 활동지원사의 노동조건 개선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이다. 활동지원 기관이 더 많은 운영비 확보를 위해서는 활동지원사의 인건비를 줄여야 하기 때문이다. 수가가 얼마된 임금은 최저임금으로 고정되어 있다. 퇴직금과 각종 수당이 시간당 단가에 포함돼 있지만 초단시간 노동자는 이를 보장받지 못한다. 휴일 근무 시 이용자의 바우처는 평일의 백오십 퍼센트를 정부가 지급하지만 노동자에게 가산수당을 지급하지 않는 사례도 늘고 있다. 기관의 이익 추구는 장애인의 권리마저 침해한다. 유급 휴일수당을 지급하지 않기 위해 관공서 공휴일 서비스를 제한하고 연장수당을 줄 수 없다면서 단 한 시간의 연장을 거부당한 사례가 범-, 빈번하다. 법률상 기관은 장애인에게 서비스 제공을 거부할 수 없지만 인력 수급 불안정, 근로, 근로기준법을 내세우면 정부는 문제 삼지 않는다.
활동지원 기관이 이익을 위해 장애인과 노동자의 권리를 침해할 유인을 끊어내야 한다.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는다면 장애인 노동자의 권리는 끊임없이 훼손될 수밖에 없다. 구월 초 김남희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중요한 전환점이다. 해당 법안은 활동지원 수가를 인건비와 운영비로 구분하는 것이 주요 내용이다. 정부는 이미 수가 책정 과정에서 비용 항목을 구분해서 총 수가를 정하고 있으니 어려운 일도 아니다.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사업비의 사용 내역이 투명해지고 예산은 당초 목적에 맞게 집행될 수 있다. 기관과 노동자가 수가 분배를 놓고 다투지 않고 오로지 더 좋은 서비스 제공에 집중할 수 있다. 인건비와 운영비의 구분 지급은 활동지원사의 권리를 보장하고 장애인 복지 서비스의 질을 높이며 국가의 책임을 강화하는 방안일 것이다. 우리는 이번 법안 발의를 적극 환영하며 국회가 지체 없이 이를 통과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삼오육칠오 장애인 활동지원 법률 개정 티에프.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대하러 와주신 분들, 참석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